이게 밀랍, 이 구리전구가 되게 신기한 게 요거랑 메커니즘이 달라요. redstone 신호를 줄 때 켜지고 없으면 끄고인데 얘는 한번 주면은 켜지고요. 그 다음에 줘야지 꺼져요. 이게 더 예쁘지 않나? 이것보다는 이게 그래도 더 예쁜 것 같은데. 구리전구가, 아니 근데 되게 아쉬운 게 블레이즈 막대기가 들어가요. 어우 졸려. 현재 시각 새벽 3시입니다. 원래 이렇게 떠들면 안 되는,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떠들 거예요. 얘는 밝기가 조절이 가능하잖아. 얘는 안 되잖아. 얘랑 얘랑 동급이잖아. 아닌가? 15. 여기도 15. 이게 12, 8, 4. 그 텍스처를 얘를 다 요걸로 바꿔야 되겠다. 아, 그러면 나만 보이는 건데? 아무튼 나 얘 너무 좋아. 얘로 이제 밝기 조절해가지고 처음에 나왔을 때는 또 전구를 왜 내? 이 redstone 조명 있는데. 지금 재평가가 시급하다. 아, 물론 나에게만. 이게 재평가 돼야 돼 지금. 그거와는 또 다른 방향이란 말이야. 진짜 redstone 조명이야. redstone 밝기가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를 판단하는 거랑 비교기가 되나? 야, 계산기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겠는데? 근데 내가 그런 거 만들면 조회수가 안 나와. 사람들 막 싫어할 것 같아. 이거 재평가야 이거. 구리전구들 밝기 조절도 가능하지 형체도 있어. 빛블럭처럼 막 그런 게 아니라. 그 다음에 껐다 켜져. 랜턴 같은 경우에 껐다 켜지는 대체품이 없잖아. 유용하네.